안녕하세요, 수메입니다. 드디어 여러분 우리 방탄소년단의 막내 정국씨의 디지털 싱글 솔로 데뷔 고7 뮤직비디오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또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찍어보려고 아주 주말 근무를 마치고 뮤비 리액션을 찍는 나란 사람의 이 진심 오늘 이렇게 귀여운 이 쿠키 머리끈도 했다구요 제가 원래 마음 같아서는 공개된 직후에 바로 올리고 싶었는데 뭐 아시다시피 피 제가 요즘에 좀이협 아니 현생이 좀 너무 바빠지고 그러느라 바로 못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무려 공개된 지가 하루가 지났는데도 제가 이 리액션 찍으려고 무려 우리 이기전 정국 님의 뮤직비디오를 아직도 안 보고 있어요. 진짜. 저이 정도면 이 인내심이 대단하지 않나요? 여자 주인공으로 무려 우리 한소희 배우님이 또 캐스팅 됐다고 해서 아니, 도저히 생각지도 못한 조합이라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된 상태인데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좀 굉장히 킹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번 소희, 웅리와 우리 정국 씨가 등장한 이 정국 씨의 7 뮤직비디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at the music. 아, 이게 그 티저에 나왔던 랩다 감성 글씨! 그니까 이번에 피처링을 누가 하셨더라고요. 아 이거 입 모양 약간 뭐 하자는 건데 이런 거냐? 아니야? 어. 갑자기 이렇게 지금 지진 나는데 아무렇지 않게. 언니 다치잖아. 야, 잠깐만, 저 모두 뭐야? 야, 야, 잠깐만, 나저 락스타 안 되는데? 아, 저, 저, 저 레더 자켓 좀, 그거 있어서 안 돼요. 아, 웬스테이 아, 세탁기세탁방에 냅다 저런. 아, 안 돼! 잠깐만, 잠, 잠깐만요. 언니! 어? 음, 음. 어. 소혜 언니는 그 감정 연기, 어머 어디였어. 감정 연기 이렇게 하는데 종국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말합니다. 어머 어머! 야, 피부 봐! 야, 방금 뭐야? 돌려보고 싶다. 이별한어아 은별하... 잠깐만 설마 해바라기어아 요즘 이거 이거 비조 심해야 돼요. 어머 냅다 타이 타이 래장례 식비. 오이컴니 와오오오 갑자기 음. <laughs> 엄청 매콤해졌어 <laughs> 엄청 매콤해졌어요 갑자기 <laughs> 아 잠깐만 언니 왜왜진절머 놀이 갔다 하듯이 냅다 <laughs> 야, 언니! 아, 자꾸, 자꾸. 아, 저, 어? 야, 아니, 둘이 뭐야? 아, 미치겠다. 어? 아니, 둘이 그림체가 다른데. 어? 아니, 그 둘이 그림체가 다른데. 그 묘하게 그, 그 케미가 있어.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내용 뭐야? 아, 잠깐만. 아, 뭐야, 왜. 야, 잠깐만. 아, 지금 너무 빨리 끝났는데. 세븐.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제가 생각하는 그 내용 맞아요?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지금 일주일 내내 싸웠어. 심지어 이정국씨가 관을 열고 깨어났어. 그랬더니 언니 표정 봐. 진절머리야. 잠깐이 내용 설마 이 월화수목금토일 매일매일 치고받고 싸우지만 그럼에도 결국 손한번 내밀어서 다시 잡. 뒤돌아서 다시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 애증의 그런 케미? 영어라서 사실 제가 이게 잘 몰라요. 무슨 내용인지 그냥 Monday, Tuesday, Wednesday 그거밖에 모르겠거든? 근데 이 뮤비 내용 자체가 뭐? 어라수목금 토일 뭐 빨래방에서도 싸우고 여기저기서 그냥 맨날 치고받고 싸워. 심지어 후바부에는 너? 장례식장까지 열어줬더니만 관을 냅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씩 웃으면서 나오시더니 A는 정작 아또 일어났어 이런 표정이잖아 마지막 장면이 하이라이트예요 이거 비 오는데 비를 뚫고 씩씩대면서 나가 나가는데 이제 소희 웅리가 갑자기 손을 딱 떼밀어 전줘그랬더니 전국신 또 그걸 또 잡아 둘이 다시 같이 가 심지어 팔 살짝 휘두르면서 이렇게 아 이거 짧고 굵다. 아니 어떻게 이런 지금 저한테 이런 내용의 뮤비를 주신 거예요? 아니 봐봐. 아니. 아니 이거 좀 많이 킹받는단 말이야 안 돼요 안돼 앞서 말했듯이 사실 가사가 영어다 보니까 제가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또이 정국 씨의 이 세븐 영어 가사가 또 핫했다고 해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 그냥 우리가 막 주접으로 하는 어머 뭐, 어, 너무 마한 맛이야 너무 매콤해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개 매콤하신 가사를 가지고 오셨던데요 이번 정국 씨의 세븐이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거든요 순한 맛 그리고 이제 좀 매콤한 맛으로 나오셨다고 해서 제가 이 같은 파트 두 버전의 가사를 지금 가져왔는데 이게 클린 버전이고 이게 이그 버전인데요. 보면은 가사가 비슷해 보이는데 Loving you right이랑 저 F F하고 별별별 you right 이게 있는데 이 클린 버전 가사는 뜻이 밤이면 밤마다 너를 사랑해줄 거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일주일에 7일 요런 의미고 문제는 여기 보시면은 밤이면 밤마다 너랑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 월요일 화요일 수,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 일주일에 일곱 번 그 내용은 제가 알수 없어요. 왜냐면 저기 여기 여기 그 별표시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그 파트를 다시 봐야 될것 같거든요. 와, 네. 지금 두 번째 다시 보니까 어머. 밤이면 밤마다 널 사랑해 줄 거야. 아니 그니까 지금 이 부분 가사가 여기서는 사랑해 줄 거야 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이, 이게... 잠깐만요 이 약간 좀그 예전에 그 제가 카디비 씨 노래 처음 접했을 때그 충격인데? 솔직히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가사는 진짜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이거밖에 없어 거의 근데... 전안 돼요 아니 이 가사가 어떻게 되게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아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당연히 이게 그런 <laughs> 아니 그래. 요즘 좀 이상하다 했어. 요즘에 자꾸 어? 사람 자꾸 꼬시는 플러팅 멘트 아무렇지 않게 라이브에서 하고 어? 자꾸 훈녀 스킬 쓰고 이상했다 했어. 그랬더니아냅다 이렇게 말하시한 거 4단계짜리 매콤 매운 스파이시 맛을 가져와 버리시네. 아 나는 아니 아 이거 뮤비도 뮤비인데 이거 가사. 가 아니 이게 맞나? 맞아. 맞아요. Of course. 아니 노래가 저는 약간 그 찰리 푸스랑 했던 left and right 그런 느낌의 노래일까 했는데 살짝 좀 다르죠. 근데 오히려 좋아 <laughs> 너무 이렇게 파격적인 컨셉으로 들고 나오시는 게 살짝 아찔하긴 한데 뭐 싫다는 건 아니니까 으막 음, 이래 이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이 부분은 진짜 되게 팝송 같으면서도 중독성이 또 엄청나고 이게 또 가사도 쉬우니까 금방 따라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너무 뮤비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가사가 아 근데 뮤비는 뭐 진짜 아 생각보다 이게 되게 좀 짧은데? 러닝타임이? 와 이거 3분 46초짜리였네? 그렇게 엄청 짧은 것도 아니네요? <laughs> 뭐지? 왜 이렇게 나이 뮤비가 짧게 느껴지지? <laughs> 진짜 Monday to Stay, Wednesday Thursday 들을 것 같은 그런 노래 어? Monday to Stay <laughs> 잠깐만 Monday to Stay 하면 사실 예전에 저희 세대에서는 그 노래가 있거든요 마절토 힘내봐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2023년 버전 마절토브가 등장했다 마절토 힘내봐 전국시 버전 힘내봐 하는 치얼업 송야 사실 지금 당황스러워서 지금 저도 이게 정리가 안 되거든요 당연히 우리 한소희씨는 연기 자체가 너무 빛을 발하는 분인데 이 티격태격하는 연인의 모습을 또 이제 감정 연기로 잘 표현하셔가지고 이런. 짧은 뮤비인데도 그런 이제 몰입도를 가져오게 하셨어요. 정국 씨는 또 정국 씨대로 계속 자기 이제 노래를 하면서 자신에 대한 어필을 하고, 한소희 배우님은, 아, 듣기 싫어, 지겨워, 아우, 넌 떠들어라, 나는 모르겠다, 약간 이런 무드로 이제 하시는데, 마지막에 결국 둘이 손잡고 뒤로 이제 가버리시잖아요. 어쩌라는 거야, 나는? 이거 본 나는 뭐가 된 거야? 뭐, 그래, 연인들끼리 싸울 수도 있지. 근데, 와, 참 주장창 싸운다 해놓고, 마지막에 둘이 손잡고 나 어 약간 이거 딱그 연애 상담하는 제 3자 친구 기분이거든요 지금 막 지금 헤어진 애 만에 해서 이제 어 진지하게 조언해 주고 그래 너가 아깝다 걔랑은 아닌 것 같아 헤어져 그래놓고서 다음 날아 그렇지 않. 인스타에 땡땡이와 함께 맛있는 카페 맛집 탐방 이런 거 올리고 있을 거거든 그런 재질이라 지금 개킹 받는다고요 물론 선남선녀의 조합은 언제든 옳고 보기 좋아 근데 약간 이 마지막에 킹 받는다고 언니와 정국씨가 행복하다면은 저는 뭐 그걸로 됐습니다 진자로 다음 얘기는 앨범 내고 생각해봅시다. 앨범부터 내주세요. 정국씨, 잘 들으세요. 자꾸 그런 맛있는 레시피만, 어? 자꾸 이렇게 내지 마시고, 에? 본인 앨범부터 내주세요. 나 이번에 앨범 살려 했는데, 디지털 싱글이라서 살짝 좀, 살짝 차원했어. 뮤비도 이런 킹받는 뮤비 내시고요. 가사도 지금 뭐, 이런 가사의 노래를 내놓고서, 내? 네? 그니까, 러 빨리, 저로 앨범, 수생시켜! 네, 아무튼 이렇게 정신없이 저도 이제 의도치 않게 이렇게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느껴지는 그대로 이제 뱉어버린 살짝 망해버린 이 뮤비 리액션 여기서 더 말해봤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 방송 불가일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정국씨의 솔로 디지털 싱글 7 발매되었으니까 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뮤직비디오도 우리 또 한소희 배우님과 함께 나왔으니까 같이 좀한 번씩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하. 오늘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합시다. 안녕.